연중 제오 주간 월요일 복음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호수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이르러 배를 대었다. 그들이 배에서 내리자 사람들은 곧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 지방을 두루 뛰어다니며 병든 이들을 들것에 눕혀 그분께서 계시는 곳마다 데려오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마을이든 고을이든 촌락이든 예수님께서 들어가시기만 하시면 장터에 병자들을 데려다 놓고 그 옷자락 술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주십사고 청하였다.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오랜만에 가족들과 맛있는 음식도 먹고 여러 가지 이야기도 나누면서 좋은 시간이 되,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저 역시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리고 즐거운 대화도 나누었습니다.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면서 생체 리듬의 시차 적응이 필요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쪼록 코로나로 어려움 중에도 의연하게 우리의 일상을 이어나가도록 합시다. 오늘은 연중 제오 주간 월요일인데요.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어떠한 소식을 듣게 되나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호수를 건너 게네사렛 땅으로 향하십니다. 배에서 내리시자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그분께 병든 이들을 데려오기 시작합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가시는 마을이든 고을이든 촌락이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옷자락 술에 손이라도 대게 해주십사고 청합니다. 그리고 복음은 이렇게 말해주죠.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오늘 우리는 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하는 두 가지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사람들은 호수를 건너온 예수님과 제자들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겪는 어려움을 그대로 예수님께 가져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원하는 치유를 받습니다. 우리의 아픔을 그대로 예수님 앞에 가져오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중요한 모습이겠죠. 다른 하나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서 살아가야 하는 소명을 가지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필요한 곳은 어디든 향하시고 그곳에서 아파하는 이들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당신의 소명을 어느 곳에서든지 수행하신 것이죠.
오늘 하루 예수님께 진솔한 모습으로 향하고 우리의 삶 안에서 소명을 실천하는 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할 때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가 되어갈 것입니다. 그분은 목마른 이에게 물을 주시고 굶주린 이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네. 아멘.